로스쿨 구 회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동영상을 유출한다는 고영창의 협박에 못 이겨서 몸싸움이 일어난 도중에 이제 고영창이 병원에 실려가는 이제 상황이 발생했는데,
전예슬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답답한 캐릭터로 그려지는 게 아닌가. 김은숙 교수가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성폭행 피해 사실을 확인하려고 검사를 한번 받아보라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안 받겠다고, 오빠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계속 자기는 남자친구를 사랑한다면서 그렇게 절절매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보는데.
음, 음, 그죠. 너무 좀 정도를 좀 지나쳤죠, 사실은. 사실 인생이 거의 끝나는 거잖아요. 그 유포를 당하는 건. 반성을 해가지고 이제 예슬아 미안하다 약간 요런 태도로 나왔으면은 좀 납득을 할 만한데, 사실은 이제 적반하장의 태도죠. 전예슬은 계속 이제 미안하다고 하고 눈물 흘리고 사과를 하는 이런 모습, 그리고 무릎을 꿇잖아요 또. 아, 그런 거 보면서 꼭 저렇게까지 했어야 했나. 전예슬 캐릭터를 정말 무능하고 사리분별이 안 된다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이해가 안 되는 설정이었습니다. 재판이 이제 시작되잖아요. 사실 변호사가 양종훈 교수가 나올 거라고 저는 대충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음.
저는 이제 양종훈이 엄청난 실력자잖아요.
음.
그 실력을 유감없이 좀 발휘했으면 좋겠다. 삼자님은 어떻게?
전예슬은 남자친구가 성관계 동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해서 쓰러뜨린 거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할 거고, 고영창 측에서는 이제 검사가 성관계 영상을 유포하겠다는 게 아니라 헤어지자는 말을 하면서 영상을 삭제하려고 했는데 전예슬이 화가 나서 고영창에게 폭력을 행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할 거거든요.
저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에, 빡쳐서 몸싸움을 벌였다라는 이제 논리로 이제 갈 텐데, 이제 전화에서 보면은 고영창이 아마 그 문자로 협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빡이 쳐서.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문자가 이제 큰 증거가 될 것 같은데, 예고에서도 이제 슬쩍 보여준 것 같은데, 전예슬 가방을 훔쳐가잖아요. 어떤 오토바이 탄 의문의 아저씨가 어떻게 그 불리한 상황을 또 반전시킬지, 다른 어떤 또 증거가 또 나올지, 또 이런 거를 주목해서 또 보면은 어, 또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양종훈이 이기겠죠?
양종훈이 이길 것 같은데 이게 훔쳐가긴 해도 아무래도 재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양종훈이 미리 그걸 예상을 하고 유에스비나 뭐 어떤 소지품으로 간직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 재판 자료로서.
네. 음.
그래서 잘 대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서병주 사건의 진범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서병주 사건의 진범은 누구일 것 같으세요?
팔 화를 보면 일 화에서 족적이 나왔던 사람들에 대한 혐의점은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된 상태예요, 지금.
그쵸, 그쵸.
제 생각에는 학교 내부 인물이 아니라 외부 인물의 개입으로 서병주가 약물 중독에 의한 사망에 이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타살 가능성에 대해서 일단 중점을, 저는 어, 자살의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다.
네, 전 타살.
자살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게, 서지호가 찾아와서 이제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나 때문에 어, 억울한 사람이 죽었었구나. 자기가 정말로 아들처럼 생각했던 한준이한테도 비리 검사라는 낙인이 찍혀있고, 그리고 고영창하고 얽혔던 커넥션, 정의로운 검사로서 사실 대표가 됐었던 서병주에게는 굉장히 이제 큰 오점으로 남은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서병주를 계속 압박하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봤을 때 가정도 그렇게 화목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정사가 이제 그 와이프를 봤을 때도 와이프가 이제 좀 돈 욕심이 많고 좀 그런 걸로 봐서는 자살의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다 라고 생각을 저는 감히 해봅니다.
음. 음.
예. 사실은 진범은 없었다.
아.
예. 그럼 유서는 누가 썼을까요?
유서. 아, 맞네. 유서.
네, 유서는 그럼 누군가가 써서 넣은 거잖아요.
그러네.
그럼 그것도 아마 죽인 사람이 이렇게 주작을 했다는 거네요, 결국.
어.
근데 그 필적 검사를 하지 않을까요?
필적 검사를, 어, 그러네.
필적 검사가 또 빠져 있으니까 보니까. 근데 이게 뭔가 좀 석연치 않은 부분이 하나씩 있습니다. 보면은 필적 검사만 해도 이게 서병주가 아닌지 서병주인지는 금방 밝혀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아예 배제했다는 거는 이 사건이 얼마나 이제 양정훈을 범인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설계된 건지를 또 보여주기도 하지만, 어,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거에 대한 이제 해석이 없이 그냥 어영부영 끝낸다면은 이제 우리 로스쿨 애청자들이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음. 음. 음.
저희 삼자 리뷰 구독자들이 다 일어날 겁니다.
음.
결국 일어날 겁니다. <laughs> 저희가 두 눈 치켜뜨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종훈 재판은 이제 어떻게 전개될지. 양종훈이 좀 불리한 형세로 갔어요.
그 혈당 검사기가 나오면서 당일 혈당을 검사했는데 이제 고혈당으로 나왔는데 그 상태에서 저혈당 쇼크가 오려면 인슐린 과다 복용을 한 게 아니라면 그럴 리가 없다라는 말이 나와서 양종훈이 되게 불리한 상황에 몰렸죠.
그쵸, 그쵸. 이렇게 몰린 상황에서 이제 사건에 키를 쥐고 있는 인물이 지금 두 명 정도 이제 보입니다. 이제 강솔 B하고 이제 유승재죠. 강솔 B는 일단 설탕 봉지를 발견한 인물 중에 한 명이고요.
그렇죠.
유승재는 사실은 범행 시각에 그 양정훈과 함께 있었던 그런 알리바이를 이제 증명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두 명의 이제 인물이란 말이에요.
양종훈 네. 음.
강솔 B와 유승재 중 과연 누가 먼저 고백을 할까요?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고.
유승재.
유승재?
일단 강솔비는 지금 너무 너무 그 확고해요.
어,
자기 의견이 나는 절대 이걸 표절을 인정하지 않겠다.
그렇죠. 네. 내 인생 망하는 거야.
오늘
지금 거의 이런 수준으로 가고 있, 가고 있기 때문에.
온, 음.
네. 어, 어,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강솔 B가 먼저 얘기할 것 같아요.
음,
지금 느낌이 어, 사실 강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뭐냐면요.
음, 음,
강솔 B의 설탕 봉지는 어, 사실은 그렇게 큰 증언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유승재가 먼저 해버리면은 강솔 B는 사실 하나마나한 증언인 거예요. 임팩트가 더 약한 거예요. 유승재는 왜냐면은 범행 시간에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정말 결정적인 사실 그거잖아요.
음,
알리바이를 증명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유승재가 더 마지막에 극적인 상황에서 이제 진짜로 사건이 이제 진짜 딱 종결이 될 수 있을 그 정도의 사안일 때 얘기하지 않을까.
음,
저는 이제 약간 역학 구조상 이제 강솔 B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유승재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이제 마지막인데 어, 강단과 고영수 조금 밝혀졌잖아요. 이제 강단이 왜 고소를 취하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쵸? 음, 강단이 선거법 위반 고소를 취하한 게 어, 오늘 구화에서 나왔듯이 그 합의서를 작성한 다음에 고소를 취한 것 같단 말이죠.
첫 번째 의문이 사실 저는 딱 그게 들었어요. 어? 왜 합의를 하고 이제 다 끝난 얘기잖아요, 사실.
음.
합의를 했으면 이제 더 이상 그걸 문제 삼지 않는다는 거고, 그랬는데 강단이 굳이 미국에 갈 수밖에 없었던 어떤 사연이 있을 것 같거든요. 혹시 삼자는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는지.
음. 강단이 미국행을 결정하게 됐다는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네.
첫째, 일단 진짜 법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하버드를 갔다.
음.
아니면 어떤 외압에 못 이겨서 난 도망가겠다 결심을 하고 미국을 갔다.
음, 음, 음.
이건데, 첫 번째는 좀 가능성이 낮은 게 집에 돈이 없어요. 여기서.
집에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강솔도 사실은 강솔 A도 지금 그 장학금 받아가지고 겨우 막 하고 있잖아요.
응. 어렵게 살고 있잖아요. 응. 그런 상황에서 가족을 등지고 미국으로 날라버린다. 이건 좀 설득력이 떨어지는 설정인 것 같고, 아무래도 전 두 번째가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는데, 고형수와 합의는 했지만 선거법 위반뿐만이 아닌 어떠한 진실을 알고 있어서 고형수가 추가적인 위협을 가했고, 그거에 못 이긴 강단이 미국행을 결심했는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운 좋게 이제 하버드에 들어간 걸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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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하버드고 미국이고 그 생활이 그 비용이 학업 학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그 학비는 어디서 구한 거죠?
어떻게 보면 과한 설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강솔 A랑 비슷하게 하버드 로스쿨에 들어간 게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장학금으로 전에.
장학금을 받았다.
예, 예. 어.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장학제도는 훨씬 좋다고 <laughs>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 장학제도까지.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사실은 서병주 교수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서병주 교수가 다 알고 있어서 강단이 이제 고영수와 이제 반대편에 서게 되, 된 거를 알고 고영수의 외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강단이 법조인을 꿈꾸고 있었다는 것도 사실은 이제 서병주가 다 알고 있어서 이제 서병주가 이제 강단에게 다가가서 말하는 거죠. 너가 원하는 법 공부 내가 어, 마음껏 시켜줄게 하면서 하버드로 가서 공부해보는 건 어떠니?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라고 해서 서병주가 밀어준 것 같습니다. 저는 서병주, 네.
서병주도, 음, 서병주도 하버드 로스쿨을 간 적이 있죠.
네, 그러니까 서병주가 굉장히 이제 힘을 써주신 거죠. 양정훈이 어떻게 하버드에 강단이 있는 줄 알았, 알았을까라는 의문을 가졌는데 이제 그게 이제 사실 서병주가 연결시켜줬다는 거를 양정훈이 알아챈 거죠.
음,
서병주는 사실은 굉장히 이제 좋은 인물이다.
강단, 음, 음,
네. 그러면서 나중에 한준이가 눈물을 흘리겠죠.
음,
삼촌, 역시 삼촌이었어.
음,
왜 난 삼촌에게 제대로 물어보지 않았을까라고 하면서 한준이는 더 존경을 표하면서 서병주는 위대한 분이었다라고 하면서 끝날 것 같은 느낌.
음, 음. 결국엔 서병주는 좋은 사람이었다.
서병주는 왠지 좋은 사람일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정의와 법을 위해서 싸웠던 사람이었다고.
그럴 것 같아요. 음. 고영수를 흑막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결국에는 그 서병주가 진실을 밝히려다가 이 친구, 음.
네, 그쵸 그쵸. 네. 이렇게 철퇴를 맞았다. 강단은 하버드에 장학금을 받고 <laughs> 좋은 장학제도를 통해서 <laughs> 좋은 장학제도를 통해서 혜택을 받으면서 갔다.
아, 들어보니까 또, 아,
<laughs> 어, 편집하실 거 아니죠?
음,
과연 삼자의 뇌피셜과 수블리의 뇌피셜이 어떻게 이제 들어맞는지, 아니면 정말 아예 뭐 다른 방식으로 전개될 수도 있죠. 가면 갈수록 어, 좀 더 흥미진진하고 좀 짜임새를 좀 갖춰가는 것 같아서 이제
어지러져 있는 퍼즐에서 이제 한 조각 한 조각씩 맞춰져 가는 기분이긴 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허술하게 하진 않았을 것 같다.
음.
예, 장학금을 허술하게 받진 않았을 것 같다.
아.
<laughs> 다음 주에 또 십 화와 십일 화 리뷰로 저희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는 뇌피셜과 그리고 또 줄거리 리뷰 좀 풍성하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